어서 가자.
띄워라. 동서남북 바람 언제나 기다리나 이때가 아니냐. 배 띄워라 배 띄워라 아니야 못 띄내야 어서 가자 띄워라. 바람이 없으면 놀려 바람이 불면 같이 놀자. 앉아서 기다리자. 서럽다고 울기만 하냐. 배 띄워라 배 띄워라. 감사합니다. 아, 어, 너무 좋네요. 여의도의 벚꽃 축제. 제가 방송국에 한 육 년 이상 라디오를 진행을 할 때는 몰랐어요. 근데 오늘 와보니까 정말 많은 분들이 이 봄의 향기를, 향연을 즐기시러 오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좋으시죠? 아, 노래를요, 아까 최종 선생님께서 세 곡을 말씀하셨지만 여러분들이 마음에 안 들어 하시면 한 곡만 하고 들어갈 수도 있어요. 뭐 그냥 뭐 저, 예. 왜냐하면요, 사실 별로 듣고 싶지 않은데 많이 하는 사람도 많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런 사람은 되고 싶지 않습니다. <laughs> 웃자고 얘기는 너무 진지하셔서. 예. 자, 그래서 어, 이렇게 우리나라 노래 중에서 단가라고요, 판소리를 하기 전에 짧게 푸는 노래가 있는데 이 곡 가운데서는 이렇게 우리나라의 사계절 또 경치를 어, 노래한 곡이 있는데요. 이 단가 사철가는 어, 영화 서편제 천연학에서도 저희 아버님께서 즐겨 부르시던 노래인데 어, 노래가 인생을 사계절하고 비유를 하고 있습니다. 한번 가사를 음미하시면서 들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산 저산 꽃이 피니 분명코 봄이로구나. 붕어 찾으러 왔건만은 세상사 쓸쓸하더라. 나도 어지할 청춘이려니 오늘 백발하리라.
심오구나. 내 청춘도 날 버리고 속절없이 가버렸으니 왔다 갈 줄 아는 몸을 환영 흔들 쓸데 있나. 봄은 왔다가 가려거든 가거라. 네가 가도 여름이 되면 녹음 방조승하시라. 옛부터 일러 있고 여름이 가고 가을이 돌아오면 한로상풍 연한해도 제절기를 꽃피지 않는 황구 단풍도 어떤고. 가을이 가고 겨울이 돌아오면 낙목한 춘잔바람에 백설이 펄펄 휘날리어 세계가 되고 보면은 멀리 설매 정지백옥이 모두가 백발은 호시오구나. 어제영 세월은 덧없이 흘러가고 이내 청춘도 아차 한번 늙어지면은 다시 청춘은 어려워라. 아 세상 번님내던 이내 한 말 들어 인간이 모두가 백년을 산다고 해도 단 사십도 못 사는 생 아차 한번 늙어지면은 다시 청춘은 어려워라. 아 세상 번님내던 이내 한 말 들어 인간이 모두가 아차 한번 죽어지면은 풍망산저는 흙이로구나. 사후에 만만증수는 불유어 생전에 일매중만 또 못하느야. 세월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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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 아까운 청춘들 다 늙는다. 세월아 가지 마라. 가는 세월 어쩔 거냐. 늘어진 개수나무 끝 우리다가 데려와 가놓고 꼭꼭 투식하는 놈과 부모 버려하는 놈과 형제 화목 못하는 놈 차례로 잡으다가 저 세상 먼저 보내버리고 나머지 번님들들 서로 모아 앉아서 한 잔 더 먹소. 그만 먹게 하면서 흐르는 거 그리고 지내오세. 네. 아유, 참 들을만 해요. 아, 오늘 여기에 어, 우리 국악계 어르신들 너무 좋은 분들이 많이 와 계셔서 사실은 여기보다 요 뒤가 더 많이 떨려요. <laughs> 왜냐하면 워낙에 선생님들과 또 우리 좋은 후배들 또 여성 국극단 여러분 지켜보시니까 어, 저는 떨리네요. <laughs> 자, 그래서요, 이게 좋은 잔치에 두 곡만 하고 가는 것도 예의는 아니잖아요. 그죠? 그래서 한 곡 더 할까 하는데. 그러면요, 그럼 저랑 같이 해요. 지금도 단가 하는데 여러분들이 중간중간에 우리 판소리는 추임새라는 게 있잖아요. 그거 안 해주시니까 아, 별론가 보다 자꾸 그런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 추임새 아세요? 네. 어, 뭔데요? 한번 해보세요. 네? 브라보요? 아유, 그 예술의 전당으로 하시고요. 자, 판소리 추임새는 뭐 대표곡 많이 있는데, 그렇죠? 올 수도 있고. 자, 하나만 해볼게요. 자, 얼씨구 시작! 에이, 벚꽃들이 놀라게 흐드러지게 떨어지게 한번 해보세요. 자, 얼씨구! 좋다! 예, 이 다가 타야 돼요. 앞에 부분 이 뒤통수에 침이 이렇게 탁 튕길 만큼 한번 해보세요. 좋다! 좋다! 자, 거기서 진도아리랑 후렴을 조금만 더 알려드리면서 시작할게요. 해보세요. 아리아리랑 스리스리랑 시작! 저 아직 아라리 안 났어요. 자, 아라리가 났네. 예, 시작! 아리랑 음, 음, 시작. 거기에 응은 어, 물론 한도 있겠지만 이렇게 좋은 세상에 벚꽃 앞에 두고 한을 질 필요는 없어요. 애교를 섞어서 아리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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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아라리가 났네. 예, 그렇게 하시면 되는데 여기는 교회가 아니니까 찬송가 아저씨 잊지 마시고요. 아리 아리랑 손뼉을 이렇게 치시면은, 자, 두 손을 딱 드시고 마주 보시고 쳐보세요. 이게 그 유명한 박수거든요. 자, 이 박수를 치시면서 후렴 한번 해볼게요. 시작. 아리 아리랑 스리스리랑 아라리가 났네. 예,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풍성한 반주를 해볼게요. 자, 진달랑 들려주세요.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어.
네, 이 스타들은요, 팬들의 사랑을 먹고 사는 사람들이에요. 여러분들이 앵콜 크게, 앵콜! 앵콜!
그러면요, 하나 더 할게요. 그 말 한마디만 해주세요. 잘한다 해주세요. 잘한다! 그럼 제주민요 너영나영 해드릴게요. 나영 우리 낮에 낮에나 밤에 밤에나 아침에 우는 새는 해가 높고 울고요, 저녁에 우는 새는 혼자. 너영 나영 둘이 동시 놀고요, 낮에 낮에나 밤에 밤에나 저 달은 둥근달 산 넘어가고 이 몸은 언제나 너영 나영 둘이 동시 놀고요, 낮에 낮에나 밤에 밤에나 쌀쌀함이로구나. 높은 산 산산동 외로운 소나무 누구를 믿고서 외로워 앉았나. 너영 나영 둘이 동시 놀고요, 낮에 낮에나 밤에 밤에나 쌀쌀함이로구나. 쌀쌀함이로구나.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